오늘 이 시간은 크리스마스의 의미에 대한 제목으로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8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절입니다. <clears throat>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 기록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요한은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를 할 때에 이 글을 썼다고 전해집니다. 에베소 교회는 이미 62년경, 주후 62년경에 디모데가 사도 요한보다 20년 앞서서 목회를 했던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조직교회였고 큰 교회였고 전통 있는 교회였습니다마는 그 교회 안에 영지주의자들이 들어왔습니다. 예수님을 이상하게 가르치는 그런 교사가 있었습니다. 영육이원론의 사상을 가지고 성경을 해석을 하고 접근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또 물질은 세상은 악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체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부정을 했습니다. 세례받을 때에 성령께서 예수님의 몸속에 들어오셨다가 십자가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영은 떠났다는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었고, 이상한 가르침으로 성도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했습니다. 어떤 이단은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고 또 어떤 이단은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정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완전하신 하나님이요 완전하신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셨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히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육체로 오셨지만은 변함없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를 구원하실 수가 있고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셨기에 우리를 죽음의 권세에서 건지실 수가 있습니다. 사랑이 한이 없으시기에 우리의 죄를 모두 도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아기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전혀 이 세상에 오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죄악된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십자가에 못 박아라는 그런 성토의 소리를 들으실 만한 그런 잘못을 범한 적이 없습니다. 로마 군인들의 채찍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침뱉음을 받을 만한 이유를 그런 잘못을 범한 적이 없습니다. 많은 군중 앞에서 채찍을 맞으시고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천민의 슬픔을 경험하시고 헤롯의 칼을 피해서 애굽으로 난민 신세로 도망가시고 가까운 가룟 유다 제자로부터 배신을 당하시고 두 강도 한가운데서 강도라는 오명을 쓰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하는 그런 수욕을 당하신 그런 잘못을 범한 적이 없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까? 하나님이시면은 당장이라도 천군천사를 보내서 대적하는 자를 멸하실 수 있습니다마는 그런 능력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또 이적을 이렇게 나타내실 때에도 은밀하게 하셨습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할 때에 심부름한 하인들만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공개적으로 치유하신 것이 아니라 하루길 먼 거리에서 그저 말씀으로 환자를 치료하여 주셨습니다. 안식일에 40년 된 병자를 고치셨는데 칭찬받으셔야 되는데 오히려 안식일을 어겼다고 사람들은 조소하고 고발했습니다. 마침내 죽음의 돌무덤에까지, 아니 지옥까지 내려가셔서 어둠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 앞에 서면은 예수님을 잘 모릅니다. 두 갈래로 갈라집니다. 어둠이 빛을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2000년 동안 많은 설교가 있었습니다. 많은 방송으로 복음이 증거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둠이 빛을 깨닫지 못하더라. 크리스마스는 왜 있는 것입니까? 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는가를 다시 묻고 있습니다. 그 높으신 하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셨습니까? 왜 하늘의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죄로 오염된 세상에 오셨습니까? 왜 하나님 아버지와의 그 거룩한 행복을 팽개치고 포기하셔야 했습니까? 왜 눈물 골짜기 십자가의 길을 홀로 가셔야만 했습니까?
요한복음의 핵심 주제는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죄인을 사랑하시는 것입니까? 1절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사랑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을 한다면은 함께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함께 사는 것이고 사랑하기 때문에 곁에 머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말씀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함께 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하늘의 영광을 버리셨습니다. 우리의 짐을 지시기 위해서 이 먼 지구라는 별로 오셨습니다. 이 지구라는 별은 본래 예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지구라는 별은 죄로 인해 오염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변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어린아이와 같은 그 순수성과 천사와 같은 그런 모습에서 타락해버렸습니다. 도둑으로 바뀌었고 날강도로 바뀌었고 본능에 충실한 들짐승과 같은 인생으로 바뀌었고 이성에 목마르고 모두가 예외 없이 죄수가 되어버렸습니다. 사망의 냄새가 진동하고 온갖 죽음의 바이러스가 난무합니다. 살벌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서로 물고 먹고 남의 꿈을 빼앗고 짓밟고 꺾고 피눈물과 원한과 정오로 피로 물든 전쟁 세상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질이 떨어진다고 이 세상에 오는 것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스타일 구겨진다고 이 세상에 오는 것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품격 떨어진다고 이 세상에 오는 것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가난하고 춥고 배고프고 또 성질 사나운 이 세상에 거북스럽다고 오지 않았습니다. 야망에 눈먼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뒹굴어야 되는 이 세상에 오는 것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사망의 그 사냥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죽임당할 것이 당연합니다. 죽기 위해 오셔야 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죄수의 몸으로 볼품사납게 죽어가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짐을 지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병든 자를 치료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고 우리를 절망에서 구원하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전능하신 능력을 감추시고 아기로 오셨습니다. 무한한 지혜를 감추시고 목수의 아들로 오셨습니다. 배우지 못한 자로 엘리트의 교육 근처에도 가지 못하셨습니다. 요즘 황혼 이혼이 신혼 이혼을 앞질렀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성들이 참고 참았다가 자식 결혼시키고 이혼한다고 합니다. 결국 사랑으로 살지 않았다라는 말이 되는 것이죠. 마지못해 살았고 억지로 살았고 한을 품고 살았습니다. 사는 게 산이 아니었습니다. 함께하는 것이 함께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억지였고 괴로웠습니다. 두고 보자 하고 언젠가는 내가 너와 헤어질 것이다 라는 마음을 품고 살았습니다. 어느 순간 때가 되었을 때 서로 누구세요? 라고 하고 헤어지는 것입니다. 무섭고 살벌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눈물을 헤아릴 필요가 없으십니다. 우리의 저주를 함께 경험해야 될 이유가 없으십니다. 마땅히 죄인은 죽어야 되는 것이고 죄의 삯은 사망이 율법의 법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값없이 무한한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우리가 같이 있어서 온 것도 아니고 더럽고 부담스럽습니다. 죄의 책임을 감당해야 되는 그 무거운 부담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셔서 함께 하셨고 우리를 감싸주시고 도와주시고 의롭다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되 영원히 함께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이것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에 있을까요? 사람의 몸을 입고 잠시 낮아질 수는 있습니다마는 예수님은 잠시 낮아진 것이 아니라 아예 영원토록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어떻게 우리를 도우십니까? 18절에 보면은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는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어떻게 전해졌습니까? 예수님이 독생하신 하나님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을 나타내셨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나타내십니까? 여기 보면은 나타내셨다라는 이 말에는 설명하다, 강해하다, 해설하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또 부활의 여러 가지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셨습니다마는 오늘 이 본문에서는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승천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메시지입니다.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전파함으로 하나님을 나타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진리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설교자의 강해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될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복음을 이해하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복음을 설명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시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앞서 오셔서 예수님을 참빛을 증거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참빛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참빛을 증거하는 증거자에 불과하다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사도 요한을 보냈습니다. 제자들을 보냈습니다. 제자들은 참빛이 아니고 참빛을 증거하는 증거인일 뿐입니다. 예수님의 하시는 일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온 천하 만물이 성난 파도가 잠잠함으로 자연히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거했습니다. 나사로의 죽은 나사로가 부활하심으로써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하나님이 되심을 증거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두 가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떤 방법으로 사랑하십니까? 하나는 함께함으로써 사랑하십니다. 하늘 아버지와 함께했던 그 천상의 그 행복, 천상의 그 즐거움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기 위해서, 그 축복을 나누어 주시기 위해서, 그 기쁨을 나누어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와 생사고락을 함께 하시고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 홀로 고난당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때도 주님은 거기에 계셨습니다. 우리의 한숨소리를 다 듣고 계시고 우리의 필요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복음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 이름의 뜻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20장 31절에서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을 이렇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을 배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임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적 생명의 공급자이심을 알기를 원하시고, 예수님의 영적 생명이 우리에게 올 때에 우리는 살게 되고, 예수님의 영적 생명을 우리가 먹을 때에 우리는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살고 예수님으로 일어나고 예수님으로 영원히 살려면은 예수님께로 와야 합니다. 예수님을 들어야 되고 예수님의 말씀의 설명을 들어야 되고 우리는 귀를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곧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선물 방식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진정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원하는 것은 육체적 생명이 아니라 영적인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일용할 양식도 우리에게 주십니다. 물질도 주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것은 생명의 양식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떡을 주시기 때문에 몰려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을 때에 사람들은 어렵다고 하면서 모두가 떠나버렸습니다. 우리가 이해되지 않아도 들어야 합니다. 이해되지 않아도 믿어야 합니다. 내 작은 머리로 하나님을 다 집어넣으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다 하나님의 그 신비한 세계를 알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인생사를 어떻게 다 알고 있겠습니까? 알 수 있겠습니까? 나의 지난날의 과거의 모든 시간들을 우리가 어떻게 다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오늘 이 시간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저에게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우리 김 목사님은 주일날 성도님들이 떠날 때 이 코로나 시대에 뭘 주십니까? 그랬더라고요. 본인은 이제 뭐 떡도 주고 선물도 작은 선물이라도 준다는 것이죠. 그분은 참 사랑이 많은 분이에요. 자상하신 분입니다. 저는 안 준다고 했습니다. 목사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는 것이 목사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안 주고 만약에 안 받고 다른 것을 우리가 구한다면 그것은 주소를 잘못 찾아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가지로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함께 하심 속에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엄마와 함께 있으면 모든 것이 공급됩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모든 것이 공급됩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선물을 주십니다. 이 말씀 안에 영적 생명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생명을 받아야 빛을 보게 됩니다. 소망을 가지게 되고 의미를 느끼게 되고 영혼이 살게 되고 죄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과의 죄사함을 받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이 되고, 아무리 오래 묵어있는 그 보이지 않는 영적인 질병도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깨우쳐질 때에 회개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과 회복이 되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입니다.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더 깊이, 더 선명하게, 더 풍성하게 맛보시는 2021년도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